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또 새로운 일주일이 시작되었는데요. 이제 칠월 달도 이제 삼 거래일밖에 남지를 않았습니다. 정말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 좀 산뜻하게 이 칠월 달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오늘 함께 저랑 보실 종목 바로 와이씨 종목 좀 가지고 나왔어요. 자, 이 종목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 또 기존의 주주님들, 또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또 다시 한번 기회 만들어 드릴 거고요. 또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와이씨 주가의 흐름이 유월 십삼일 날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자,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는 가운데 횡보 장세였는데요. 드디어 오늘 자, 하락 뒤에 바로 오늘 급등 나와주면서 윗꼬리 달린 양봉이죠. 전일 대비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는데 거래량 실리면서 근데 시간에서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현재 만 칠천칠백칠십 원 현재 거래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그러면 그동안에 좀 하락을 많이 하듯이 올라간 이유 정규장에서 바로 삼성전자의 반도체 검사 장비를 뭐한다? 이 공급한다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매수세가 몰린 거죠. 자, 이게 잠시 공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와이씨고요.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소식이었는데 판매 공급 계약 내용이 반도체 검사 장비고, 자, 계약 내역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와 얼마요? 천칠십억 정도 규모 이 반도체 검사 장비 공급 계약을 한 겁니다. 자, 계약 상대방이 삼성전자 나와 있죠? 주요 사업이 반도체. 계약 기간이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내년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삼십 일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규모로 볼 때는 작년 매출액 대비 한 삼십구 점 팔오 퍼센트 정도 해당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이런 와이씨가 사실상 고속 메모리 테스터 검사 장비 제조 공급 업체잖아요. 이제 주요 제품 자체가 주로 메모리, 웨이퍼, 이 테스터 장비인데, 또 최근에 이 반도체 장비 시장 다시 한번 고속 성장도 보여주고 있고, 반도체 테스트 장비 분야의 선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선도 기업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반도체 장비 시장이 고속 성장하고 있고, 여기에 인공지능 에이아이라든지 또 파이브지, 자동차 산업의 성장과 더불어서 이 반도체의 수요 또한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져. 왜냐? 더 추가적인 생산 설비 확대 투자가 증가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또 삼성전자라든지 굵직굵직하게 고대 여폭 메모리, 또 엔비디아 관련된 이슈들, 특히 지금 에이아이 관련해서는 여러분, 자, 지피유 출하 성장 폭발적인 흐름 가운데 앞으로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왜냐, 시가총액 삼십육 조에 달하는 이 어드반테스트와 같이 성장할 수 있다는 증권사 분석 보고도 있었고, 이 삼십육 조 어바-, 어드반테스트와 기술력과 함께 더불어서 지금 투톱을 이룰 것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의 연간 지피유 출하량이 올해 약 삼백사십일만 개에서 내년도에는요 두 배 이상 증가해서 거의 육백칠십사만까지도 무려 구십팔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와이씨는요, 어찌 보면 지금의 추세 가운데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을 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런 종목은 계속적으로 홀딩하는 것이 답일 수 있고, 과거에 제주 반도체와 같이 패턴으로 흘러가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최소한 내가 이만 원에서 삼만 원까지는 홀딩하면서 삼만 원 넘어서 사면 안 됩니다. 그 전에 미리 매수 기회를 삼고 가져가야지만 정말 주가가 상승했을 때 고점에서 매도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충분한 기회는 여전히 남아 있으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정규장 상승과 더불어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재료와 또 이슈나 또 이 모멘텀까지 나와 줄 텐데요. 난 여지껏 이런 확실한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고민만 해서 하시는 분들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 빠르게 좀 분석된 자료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와이씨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와이씨의 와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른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여러분 선택과 집중의 차이 있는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혼자 고민해서 하시는 분들 이제는 기회가 왔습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히 좀 가져가셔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좋은 결과 계속적으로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와이씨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다? 삼성전자의 이 반도체 검사 장비 공급 이슈가 나와줬죠. 제가 앞서서 공시 좀 설명드렸는데 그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삼성전자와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는 소식이 삼성 얼마였어요? 한 천칠십억 정도 규모 반도체 검사 장비 공급 계약인데, 이 와이씨가 공급하는 장비가요, 이 고대 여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여기에 메모리 웨이퍼 테스트입니다. 해당 이 에이치비엠용 검사 장비가 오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이와 육 세대 에이치비엠 포 모두 대응 가능한 신제품이라는 게 굉장히 이슈가 좀 되고 있습니다. 이미 앞서서 와이씨는요, 이 디램과 낸드용 메모리 테스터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으로 올 하반기에는요, 이 에이치비엠 장비 공급 시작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에이치비엠용 웨이퍼 테스트를 제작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글로벌 유일한 업체 중에 한 곳이거든요. 충분히 앞으로도 에이치비엠 고대 여폭 메모리의 라인의 증설 규모가 가장 클 것으로 보이는 이 고객사로의 공급이 기대되기 때문에요. 여기에 와이씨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에이치비엠 이 테스터는 여러분, 메모리 테스트 기능 중에 가장 어려운 기능이 바로 high speed test 기능입니다. 여기에 탑재된 통합 테스터로 해당 장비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은 현재까지는 일본과 그리고 바로 와이씨가 유일하다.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와이씨 충분히 매출도 늘어날 거고요. 특히 한미반도체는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와이씨는 이 삼성의 이렇게 납품 소식이 전해짐과 동시에 주가를 한층 더 끌어올릴 겁니다. 왜냐하면 국내 유일의 네, 웨이퍼 검사 장비 기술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와이씨 지분은 삼성이 십 퍼센트 이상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삼성이 고대 여폭 메모리를 따라잡으려면 와이씨 검사 장비로 당연히 뭘 해야 돼요? 이 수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향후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로 수요 커지게 될 거고, 여기에 공급이 달릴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바로 에스케이 또 하이닉스 또한 이미 내년도 물량까지도 다 이미 솔드 아웃 상태입니다. 결국 여러분, 그래서 와이씨는요, 미래 성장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미래가 보이면 주가 미리 반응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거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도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어떻게 흘러갈지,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여러분 앞에 놓여 있는 것 중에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게 있느냐 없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흐름상 다시 한번 주가를 띄워 올릴 수 있는 확실한 재료가 자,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받아보셔서 여러분 대응하시고, 여기 또 다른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함께 살펴보면서 공유하고 준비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정규장의 상승과 더불어서 물론 시간에서 빠지긴 했지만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물량 간수 잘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부터가 시작이니까요. 자, 와이씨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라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와이씨에 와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그리고 추가적인 피드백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오전 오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시게 되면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더 자세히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끝으로 또 여러분들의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